다치면 안 되고 민환이 못 만든 지 저 며칠 안 됐고 명우 경기 오늘 처음 나왔어. 맞추려 그러지 말고 던져, 그냥 던져. 메스야, 우리 저 눈 연습이야. 메스도 아니야, 눈 연습. 응. 그냥 불편해도 캐치볼 하는 거야. 몸 푸는 거야 그냥. 어. 편하게 편하게.
어디 가셨어요? 간 맞아서?
이미 간 상태에서 그날 맞고 둘 다.
아.
잽으로 잽으로 둘 다 잽으로. 그렇지. 나오잖아 나오잖아 나오잖아. 거기서 거기서. 그래서 우리 끈으로 묶어놓고 눈 연습하잖아. 끈으로 묶어놓고 거기서 하는 거야. 그렇지. 권투가 이렇게 엠엠에이처럼 이렇게 했지 않잖아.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짧게 짧게. 그렇지. 민환이 좋고. 야, 뭐하니. 백칠십팔, 백팔십이야. 뭐 그냥 받아지 뭐. 팔십오나 되고. 그렇지. 쿵짝쿵짝 주고. 더 가볍게 더 가볍게. 아웃도 돼요. 그렇지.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러지 마. 그냥 내비둬. 그렇지. 내가 카바 좀 올리고 나 너무 떨어지지 않지. 그렇지, 딱 올리고. 좋다, 좋다. 그러면서 명치로. 그렇지, 좋다. 그리고 전술훈련 하면서 명치로 가. 좋다, 좋다.
그렇지. 아주 좋아. 아, 미라이 벌어진다. 이 새끼들 벌어진다. 딱 여기 와 있어야지. 너네 치는 거는 손볼 거 하나도 없어. 야, 치는 거 니네 선수급인데 뭐 치기 전에 치고 난 다음에 광훈이도 마찬가지야. 그렇지. 명훈도 다 똑같아. 다 치는 거 다 다 잘 쳐. 근데 그렇지. 전 셋업 끝나고 마무리. 오케이? 그렇지. 니네가 치는 거 손볼 게 뭐가 있어. 그렇지. 너네 라이센스 있으면 시합해도 된다는 얘기야. 내가 안 하는 거야. 우리가 안 하는 거라고. 뭐 씨발 돈도 안 내고 해서 뭐 할 거야. 고생만 존나게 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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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거는 잘 쳐. 난 다음에 문단속이랑. 그렇지. 치기 전에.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바디. 그렇지. 이런 거 계속 들어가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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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리 주지 마라, 형한테 그냥. 그래서 이제 그렇지. 명호 가볍게 붙이니까 마음 들고 이러면 데미지 오는 거야. 계속 들어가면. 그렇지. 시합 때도 장갑이 작잖아. 그렇지. 나도 안 됐어. 스파링 할 때 맨날 때려 죽이려고 씨발. 마음가짐, 마음가짐 편하게. 같은 팀끼리 하는 건데 뭐. 그렇지. 그렇지. 민하예요. 조금 그렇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내가. 아래까지 밀어라. 아래까지. 그렇지. 아래까지, 위아래까지, 위아래까지. 타임 좋아, 좋아, 좋아. 알아서 라운드 알아서 하고. 요것까지 살짝 catch up을 하고. 와, 백팔십, 백팔십까지는 그냥 하는 거지. 그렇지. 백팔십이면 좀 넘어야지. 팔 안 다쳐. 그냥 거기서, 거기서. 짧게, 짧게. 그렇지. 그런 거 연습해야지. 그렇지. 명훈이 마음 비우고, 잘 나오잖아. 좋잖아. 얼마나 좋아, 지금. 쿵짝쿵짝 쿵짝 하는 거야. 여기까지 올라갔어. 아니야, 너무 와 있어. 그렇지. 상준이 치고 난 다음에 구속 올리지 마, 상준아. 그냥 던져, 그냥, 그냥, 그냥. 그렇지. 계속 나와. 왼손, 왼손, 좋다, 왼손. 야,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집중하고 집중하고 눈 떨어지면 안 돼. 눈 떨어지면 안 돼. 아래까지 민환아. 그렇지. 한 발 더 들어가도 되는데. 거기다. 그렇지. 팔짝 잡았다. 그렇지. 민아 한 번, 명욱이 한 번. 명우가 네 개니까 다섯 개씩 민환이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니네 딱 가운데 체급이야. 그렇지. 파워랑 스피드 다 있어야 돼. 그렇지. 어, 민환이 좋아. 공 잘 놀아. 잘하고 있어, 민환아. 까딱까딱 흔들면서. 그렇지. 요번 라운드 해도 돼. 명우이 한 번 또 바짝 한번 조여주고. 가볍게 따다다닥. 파워 쓸지 말고 속사로 그냥. 어, 민환이 넣고. 그렇지, 그렇지. 속사, 명우가 속사로 따다다다다다. 파워 안 넣으면서 따다다다. 민환이도 마찬가지고 다다다다다. 가볍게. 그렇지, 이런 거 명우가. 더 가볍게, 더 가볍게. 이런 거에 데미지 온다니까. 민환이 훅 겉빠지잖아. 그렇지. 가랑비 오고 가는 거야. 그렇지. 민환이 똑같아, 형이랑. 둥, 둥, 둥. 올라가. 그렇지. 명우 좋잖아. 민환아 같이 해줘야지. 찬스 잘 깰라 그래봐. 말처럼 쉽지가 않아. 찬스 깰라 그래봐, 민환아. 찬스 깰라 그래. 형 자꾸 나오잖아. 가볍게 마음대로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명 얼마나 좋아. 민환이가 만만치가 않은데. 민환아, 찬스 잘 깰라 그래봐. 찬스 깨야지. 나와, 민환이 뭐하냐. 이번 라운드만 해. 좀 털림 더 빼고 명우가. 이런, 이런 거에 이제 체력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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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잘했어. 운동 되잖아. 얼마나 좋아.